자, 여러분, Exposition, 야고보서 본문 Exposition 방법과 예 세 번째, 이 시간은 그냥 짧게 간단하게, 지난번에 <laughs> 조금 전에 <coughs> 앞에 그 강의에서, 앞에 비디오에서 제가 야고보서 1장 1절부터 4절까지 exposition 실제적으로 한 예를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었죠. 그죠? 그럼 이것을 이제 설교화를 해야 되는데 설교화를 어떻게 할 것이냐, 뭐 그냥 그대로 뭐 옮겨도 상관없고요. 문어체를 구어체로 바꿔도 상관없는데 간단하게 보고 그다음 제가 설교를 제가 했던 본문을 가지고 설교했던 것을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여기서 하고 이 강의에 설교를 이으면 좋겠지만은 그 있는 게 조금 그래서 일단은 이거 짧은 여기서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제가 동영상 설교 동영상 있는 거는 또 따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본문은 그대로 그죠? 야고보서 1장 1절부터 4절이고 설교할 때도 그대로 여러분 그 exposition 그 폼만 그대로 이렇게 계속 활용하시면 사실은 본문 따로 이렇게 할 필요 없이 그렇게 하고 사실 저 같은 경우도 만약에 이게 exposition이 돼 있으면 뭐 바빠서 exposition 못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미리미리 준비가 되어 있으면 exposition을 그대로 옮기면서 exposition 그죠, 텍스트를 그대로 가지고 그것을 조금씩 변형해 가면서 쭉 하고 나서 그다음 마지막에 introduction 넣고 이제 그런 식으로 합니다. 자, 그래서 본문은 그대로고요. 그 다음에 big idea, 예, big idea 했는데 이 big idea가 바로 어떻게 됩니까? 설교 제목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근데 설교 제목, 아까 제가 드린 big idea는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이 시련 중에 인내함으로 성숙한 믿음에 이르기를 원하신다. 이렇게 했죠. 그죠? 그래서 이 big idea는 전에 말씀드렸듯이 그 exposition, 그 여러분이 택한 그 본문의 가장 핵심 아이디어이기 때문에 <coughs> 그 big idea를 보면 대충 아, 이 본문은 이런 설교를 했구나라는 것을 또 해야 되겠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보고 또 다른 사람들이 봐도 아, 대충 그런 내용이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도록 big idea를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big idea는 설교 제목, 그죠? 설교 제목화 시킬 때에 이것을 이렇게 길게 설교 제목 길게 적을 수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big idea를 더 함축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핵심 단어들을 뽑아서 이렇게 설교 제목으로 간단하게 해주시면 좋겠는데 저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시련이죠, 그죠? 시련 그리고 성숙 이 두 개를 뽑아서 1장 1절부터 4절의 그 가장 핵심은 그죠? 시련으로부터 시작해서 마지막에 완벽한 및 성숙, 예, 꾸짖을 흠이 없는 그런 성숙까지 가는 거기 때문에 저는 설교 제목을 시련과 성숙 이렇게 정했습니다. 뭐 이거는 뭐 제가 정한 거기 때문에 설교 제목은 뭐 여러분들 다르게 정해도 상관없습니다. 어쨌든 간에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big idea를 이렇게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설교 제목을 어떻게 할 것이냐. Big idea를 이렇게 했는데 또 설교 제목은 전혀 엉뚱한 걸 새로운 걸 잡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big idea, 설교 같은 제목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어떤 분들은 뭐 다 뭐 자기 성향대로 하겠지만은 뭐 시적으로 적는다든지 뭐 전혀 그냥 뭐 어디서 가져온 그렇게 하긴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것보다는 설교 제목 봤는데 더 애매하게 전혀 알 수 없는 뭐 호기심을 주려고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그것보다는 본문에 있는 내용이나 그 아이디어, big idea를 그대로 옮겨 놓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설교 시련과 성숙, 오늘은 그 성도들이 뭐 금요일이나 토요일날 그죠? 설교 제목을 봤을 때 시련과 성숙, 이번 목사님의 설교의 주제는 시련이구나, 그리고 성숙이구나, 이 주제에 대해서 다루겠구나를 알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coughs> 가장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뭐 동의하지 않으시면 여러분 좋으실 대로 하면 됩니다. 그러나 저는 이렇게 그걸 좀 선호합니다. 그럼 세 번째, context, 문맥이죠. 자, exposition의 문맥은 본문의 전후 문맥과 전체 기록 목적을 설정하고 설명하는 부분이죠. 자, 그래서 첫 번째로 그죠? 본문, big idea, 그 다음에 context 할 때는 이런 것들을 주로 설명하는 것이 좋겠죠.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나중에 설교 보시면 아시겠지만 서론에서는 한번 봅시다. Exposition의 문맥에 해당하는 내용은 설교에서 서론이 될 수도 있고 본문의 첫 부분에 포함될 수도 있다. 본문으로 설교를 바로 시작하는 것을 선호하는 설교자들은 exposition의 context 부분을 설교의 서론으로 활용해도 된다. 그리고 넘어가서 그러나 설교를 시작할 때에 인트로나 hook, ice breaker로 시작하는 것을 선호하는 설교가는 exposition의 내용이 서론의 마지막 부분에 놓이거나 본론의 첫 번째 내용으로 활용해도 된다. 설교자가 전달하고자 하는 것을 더 확실하게 전달할 수 있는 하고자 하는 곳에 위치시키면 된다. 뭐 이것도 사실은 뭐 정답은 없습니다만은 어떤 설교 스타일을 선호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 선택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한 두 가지 정도로 이야기하는데 여러분들이 보통 스타일이 그냥 바로 본문으로 들어가서 바로 본문을 설명하고 바로 본문의 내용을 강의하는 그런 스타일을 선호하신다면 그런 분들 있잖아요. 그죠? 예화를 싫어하시거나 아니면 그냥 성경만 다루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다른 거 전혀 그냥 필요 없이 바로 그냥 context를 들어가시면 됩니다. 예, 여러분들이 context 만약에 잘 준비가 되어 있으면 이 context만 이렇게 서론으로 서론화 잘 시켜도 그 설교는 아주 좋은 설교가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그러나 그죠? 그죠? 예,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러나 저는 사실은 그 인트로나 훅 뒤에 뜻이 그죠? Hook, ice breaker를 선호하기 때문에 보편적으로는 뭐 예화나 아니면 다른 뭐 어떤 예화라기보다는 어떤 그 서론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인트로적인 내용을 저는 삽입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그것을 보통 그냥 뭐 아이스 브레이커라 하기도 하고 저는 훅이라 부르는데 훅 이라는 것은, 그죠? 낚시 고리 아닙니까? 그래서 바로 설교로 들어가도 상관없지만은 뭔가 이제 성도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그리고 이제 마음을 이렇게 싹 녹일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먼저 앞으로 하고 나서 자연스럽게, 그죠? 자연스럽게 주제로 내가 전하고자 하는 그 설교의 주제로 이렇게 연결되면서 그리고 그 마지막 부분에서 그 인트로 서론의 마지막 부분에서 context에 있는 내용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시켜도 상관없습니다. 예, 그렇게 하셔도 되고 또 하나는 <coughs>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인트로 자체, 서론 자체는 완전히 새로운 그냥 인트로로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context의 내용을 뭐 1번으로 가져가셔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뭐 이거는 뭐 정답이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선호하는 스타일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는 설교의 그 스타일에 따라서 그것들을 적절하게 사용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나 제가 좀 해본 결과 바로 뭐 이렇게 들어가는 그 성도들 교회들 중에서 잘 사실 훈련된 그 배경에 따라서 다른 것 같은데 잘 훈련된 교회 성도님들은 바로 그냥 성경을 더 풀어주기를 원하는 교회도 있습니다. 예, 그러나 또 다른 교회에서는 약간 그죠? 좀 뭔가 이게 마음을 풀어줘야 할 그런 분위기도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들이 교회의 분위기에 따라서 하셔도 되고 아니면 여러분의 설교 스타일에 따라서 하셔도 되고. 자, context를 서론으로 이렇게 뭐 무슨 말인지 알아들으셨죠, 그죠? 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뭐 엿장수 마음대로죠. 여러분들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저는 아이스 브레이크 하면서 그 다음에 제가 context 했던 설명들로 넘어가면서 그것을 자연스럽게 마지막 서론 마지막 부분에서 그러면 이 설교를 왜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설명하면서 바로 1번, 2번, 3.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본문이죠. 본문. 본문을 보시면 자, Exposition 할 때는 본문이 1번 여러 가지 시련을 온전히 기쁨으로 여겨야 한다. Consider pure joy. 두 번째, 시련은 믿음에 대한 테스트이고 이를 통해서 인내가 생성된다. 세 번째, 하나님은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성도들이 부족함이 없는 성숙한 믿음에 이르기를 원하신다라는 이 세 가지 포인트를 해주고, 그죠? 자, 그런데 본문의 설교에 들어가서는 제가 이것을 <coughs> 네 가지 포인트로 나누어서 했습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야고보서의 기록 목적을 조금 설명해 줘야 그 전체적으로 청중들이 제 설교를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첫 번째로 야고보서의 기록 목적을 제가 설명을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context 서론은 들어하고 그 다음에 첫 번째 포인트가 야고보서의 기록 목적에 대해서 딱 이 타이틀 잡아서 설명했고요. 그다음 두 번째가 우리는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날 때 그것을 기쁘게 여겨야 한다. 이것이 첫 번째 그 exposition의 첫 번째 포인트가 설교의 두 번째 포인트로 왔죠. 그죠? 두 번째 포인트. 우리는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날 때 그것들을 기쁘게 여겨야 한다. 그 다음 세 번째, 여러 가지 시련은 우리의 믿음을 테스트하는 것이다. 그죠? 여기 있죠. 그죠? 시련은 믿음에 대한 테스트이고 이를 통해서 인내가 생성된다. 테스트하는 것이다. 그 다음에 여기서 마지막으로 인내를 통해서 성숙하고 부족함이 없게 된다라는 것을 그대로 이렇게 포인트를 가지고 와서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것은 뭐 그대로 가지고 와도 되고 저는 여기서 이게 더 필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기록 목적을 사실은 context에서 되지만은 저는 본문 body에서 이렇게 설명을 해서 전체적으로 설교를 구성을 했습니다. 네. 자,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네. 하고 나서 이제 결론이죠. 그죠? 결론. 그 다음에 결론, 아까 말했던 exposition 본문에서 다뤘던 내용을 간략하게 요약하면서 말씀을 마무리했죠. 그죠? Exposition에서 그랬고. 그 다음에 설교의 결론에서는 나중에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서론 부분에서 설명했던 것을 다시 결론에서 다시 서론으로 조금 돌아가서, 예, 여러분 아시겠지만 1장 1절 흩어져 있는과 12지파라는 이 두 가지 표현이 있는데 서론에서 흩어져 있는 이라는 표현만 설명하고 사실은 서론에서 두 개 다 설명해도 되지만은 제가 볼 때는 이 12지파라는 제가 공부하고 제가 연구한 결과에 그런 의미를 더 잘 전달하기 위해서 그리고 마지막에 성도들을 도전하고 격려하기 위해서 저는 마지막에 이 12지파라는 표현을 설명하면서 설교를 마무리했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설교자가 어떻게 하면 임팩트 있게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면서 흩어져 있는과 12지파가 이게 1장 1절 같이 나오기 때문에 두 개 다 설명해도 상관없지만은 저는 약간 제가 이렇게 설득하고 이렇게 격려하는 그 부분을 조금 더 강화시키기 위해서 사실은 제가 전에 말했듯이 결론에서는 새로운 거 나오면 안 되지만은 제가 조금 더 변형시켜서 설교를 마무리하면서 다시 서론으로 돌아가서 제가 서론에서 하나 빠뜨렸던 거, 일부러 빠뜨렸죠. 빠뜨렸던 것을 다시금 설명하면서 제가 이 설교를 마무리를 짓습니다. 왜 그렇게 했냐면 이 12지파라는 것 자체가 저는 야고보서의 저자가 수신자들을 격려하기 위해서 이런 표현을 썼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마지막 설교를 마무리하면서 시련과 고통 가운데서 힘겨운 싸움을 하고 있는 성도들을 더 격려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렇게 힘주고 보내기 위해서 제가 일부러 이 12지파라는 표현, context에 나타났던 이 설명을 제 결론 마지막 부분으로 돌렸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이렇게 결론 간단하게 마무리하시고 그 다음에 적용이죠. 적용. 예, 적용 같은 경우는, 그죠? 현재 내게 어려운 무엇인가, Exposition에서 이렇게 했죠. 현재 내게 어려운 무엇인가, 그리고 그 어려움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 온전히 기쁨 여기 있는 것. 뭐 좀 더 구체적으로 해도 상관없는데 저는 일단 간단하게 했고요. 설교를 할 때는 사실 여러분들 이것도 설교자 스타일에 따라 다른데 뭐 대지 1번 하고 나서 적용하고 2번 하고 나서 적용하고 3번 하고 나서 적용하고 이런 식으로 설교 중간중간에 적용을 넣는 분들이 많죠. 그죠? 예, 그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렇게 해도 상관없고 설교의 제일 마지막 부분 결론을 맺고 나서 제일 마지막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라고 하면서 그렇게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의 설교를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여러분들이 전달하고자 하는 그 메시지를 더 효과적으로 청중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이 뭔지를 어디에 배치하는 것이 적당한지를 생각해서 한꺼번에 몰아서 해도 되고 각각 해도 되고 전혀 상관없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잘 그 분배하고 고려하셔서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7번 마지막 기도죠. 그죠? 기도. 본문의 주제를 가지고 기도를 맺는 것이죠. 기도하고 뭐 이것도 마찬가지죠. 마지막에 기도하는 것도 스타일, 여러분의 스타일에 따라서 뭐 통성기도 하시는 분도 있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항상 똑같은 패턴으로 갑니다. 마지막에 설교하고 결론 맺고 적용하고 나서 그 다음에 본문의 주제를 가지고 기도로 맺되, 나의 경우는 항상 찬양을 하나 합니다. 예. 제가 그 뭐 본문하고 맞든지 아니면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하고 맞든지 뭐 CCM을 주로 하는데 CCM을 마지막 찬양 하나 하고 그 다음에 함께 통성 기도하고 뭐 제가 마무리 기도하든지 아니면 그냥 마치든지 그런 스타일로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좀 더 찬양을 잘하는 어떤 성악을 전공한 여집사님에게 항상 부탁을 해서 미리미리 그 찬양곡을 주고 나서 항상 그분 앞에 앉아있게 하시든지 이렇게 해서 제가 찬양 이렇게 찬양합시다 같이 생각하면서 찬양합시다 할 때 그 집사님이 이렇게 마이크를 켜고 저의 그 설교 마지막을 도와주게 그렇게 항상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뭐 제가 이렇게 해도 상관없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목이 이렇게 많이 잠겨서 설교를 하고 나면 목이 많이 잠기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제가 잘 알기 때문에 제가 제 목소리를 찬양하는 것보다는 더 이렇게 잘 준비되고 잘 훈련된 분의 그 목소리를 통해서 함으로써 저도 사실 그렇게 하는 게 더 은혜스럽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저 같은 경우는 미리미리 그 찬양곡을 준비해서 그 집사님에게 이렇게 하고 또 방송실에 PPT 주고 이렇게 해서 항상 패턴이 그렇습니다. 설교 마치고 나서 함께 찬양을 하면서 <coughs> 뭐 이런 주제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하고 또 마지막에 그 반주 나오면서 같이 기도, 간단하게 기도 제목 주면서 같이 통성 기도하고 그런 스타일로 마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의 가장 좋은 스타일, 여러분들의 패턴, 여러분의 설교의 그 성향에 따라서 그것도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정답이 없으니까요. 자, 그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설교를 마치게 되는데, 제가 빨리 설명했습니다만은 이미 다 알고 계시는 거죠, 그죠? 예, 그러나 제가 다시 한번 실천적인 면에서 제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되는지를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고 제가 본문을 그대로 설교를 했던 그 울산 모 교회 가서 설교했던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을 제가 동영상 다음 강의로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면서 그 제가 나누어 드렸던 그 exposition 그 페이퍼 있죠. 그 페이퍼하고 한번 비교해 보면서 그렇게 한번 공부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해되셨죠? 네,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